이런 여자랑 사귀면 연애 편하게 합니다. 여자들이 아이폰 많이 쓰는데 사람들은 이유를 몰라요. 궁금해하는 분들 많은데 알려드릴게요. 여자는 감수성이 90%고 이성이 10%예요. 나이 30 먹은 여자들도 겨울왕국 영화 보고 고개 끄덕끄덕 하면서 눈물 흘리거든요. 여자는 나이를 먹어도 애 같은 습성이 나오는데 TV에서 나오는 아이폰 광고 보면 감성적인 음악으로 도배하고 광고에 막 눈 내리고 산타클로스가 웃고 있죠. 마지막에 사과 모양이 딱 나오고 그러면 여자들은 감성에 지배당해서 그걸 삽니다. 어린애들은 아빠한테 사달라고 조르겠지. 그러니까 여자는 성능을 안 보고 그냥 겉모습만 보고 구매 욕구를 느껴요. 대학의 공대 비율 보면 답이 나오는데 남자 90%, 여자 10% 될까 말까 하죠. 애초에 여자가 공대에 지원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여자 비율이 작은 거죠. 여자는 mechanical을 이해 못하고 기계를 잘 모르고 관심도 없어요. 부품에 대해서 알려고 안 하니까. 실제로 몇 달 전에 출시한 갤럭시가 아이폰보다 성능이 더 좋고 가격은 더 저렴한데 제 주변의 여자들은 아이폰을 샀어요. 이 부분이 진짜 재밌어서 제가 자세히 관찰해봤는데 제 주변의 여자 후배들 공부 좀 잘한다는 애들을 보면 다 갤럭시 쓰고 있고 수업 시간에 폰 슬쩍슬쩍 보고 거울 보고 머리 만지면서 하품하는 여자애들은 이상하게 아이폰을 쓰더라고요. 모든 여자가 그런 건 아닌데 내가 누차 말한 그 통계 있잖아. 그 통계를 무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. 더 쉽게 들어가 볼까요? 미니언즈 인형, 라이언 인형 이거 누가 좋아해요? 여자들이 좋아하지. 나이 28살 먹은 여자도 그 인형 갖고 싶다고 인스타에 글 올리더라고요. 길고양이 밥 누가 주죠? 여자들이 주지. 감성에 지배당하는 거야. 여자가 인스타에 올리는 글을 보면 자기도 모르게 충동구매해서 슬프다고 글을 올리는데 그러니까 백화점에 가면 맨날 여자가 많은 이유가 이거예요. 하루 종일 옷 사고 환불하고 또 교환하고 다시 사고 이걸 매 달마다 반복하는 거야. 그러니까 사귀기 전에 그 여자가 쓰는 핸드폰을 확인하세요. 갤럭시 쓰는 여자면 높은 확률로 괜찮은 여자일 확률이 높아요. 제가 진짜 경험한 거라서 믿으세요. 미국 여자들 삼성 핸드폰 많이 씁니다. 갤럭시 쓰는 여자랑 사귀어보면 알아요. 내 연애가 편해집니다. 여친이 쓸데없는 걸로 싸움을 안 걸어요. 남친이 논리적인 말하면 그걸 이해해준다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여자들은 모를 거예요. 아니 대체 스마트폰이 연애랑 무슨 상관이냐? 이거 완전 억지 아니냐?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현실에서 여자 번호도 못 따받고 여자한테 돈 갖다 바치는 호구일 확률이 높아요. SNS에 시간 많이 쓰는 여자가 아이폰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못 믿겠으면 확인해봐. 볼에 손 올리고 셀카 찍는 사진, 거울에 비친 전신 사진, 해시태그 검색해봐. 다 아이폰이야.